이 시간에는 단발 머리를 자르겠습니다. 그 단발을 단번에 단번에 자르는 걸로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뒤쪽을 보겠습니다. 역시 그 5등분을 기억하시고요. 5등분 각도는 그 원랭스라고 하는데 각도는 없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내림 각도에서 잘라야 되고요. 뒤에 부분에부터 가운데 중심, 뒤에 중심에서 각도 없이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자르는 식으로 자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잘라서 그 다음 잘라질 때 이렇게 바로 연결해서 자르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손 안으로 자를 때 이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으면 각도가 생겨가지고 머리가 삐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손 밖으로 자르는데, 만약에 손 안으로 자른다고 하면 각도 잘 맞춰서 이게 뒤집어서 보지 마시고 이렇게 잘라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게 뒤집어지면 각도가 생겨요. 0도에서 잘라야 되는데. 그래서 그 다음 그 위치 바꿔서요. 그 자리에서 자르시면 안 되고 꼭 위치 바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먼저 잘랐던 머리를 같이 이렇게 같이 맞물려서 한 2cm씩 가셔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미용 그 학원 과정에서 보면은 2cm 간격으로 섹션을 갈라가면서 자르는데, 그렇게 되면 시간 많이 걸리고 또 좀 잘 맞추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 방식으로 자르는 걸로 훈련이 되면 굉장히 잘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 맞춰서 위치 바꿔가면서 5등분이지만 그 10등분 같이 자르시면 잘 자를 수가 있어요. 그 다음 각도도 역시 앉아서 이 각도가 머리가 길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요 귀 옆에는 여기 귀 있는데 머리가 없기 때문에 머리가 이게 더 볼륨이 더 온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조금 뒤보다 길게 자르는 게 실수가 없고 좋습니다. 그래서 살짝 한 1cm 정도 길어지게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내려서 그러면 똑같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그 다음 이쪽에 살짝 뒤로 가서 정말 여기서는 1cm 길게 잘라야 돼요. 앞머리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뒤로 빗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놓고 1cm 길게 잡고 자릅니다. 이렇게. 잘 안 되시면 빗살 바꿔서 빗살 고운 쪽으로. 항상 머리는 해놓으면서 이렇게 단정하게 빗어 놓을 때 다른 사람이 볼 때도 머리 자르는 게 신뢰감이 있고 또 손님 자신도 자기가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고 있기 때문에 머리가 이쁘게 정리가 됐을 때 이렇게 더 믿고 신뢰하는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빗어 놓는 게 좋고요. 아까 했던 것처럼 또다시 거기 그 라인에 맞춰서 한 2cm 폭으로 이렇게 가면서 각도 잘 손 뒤집지 말고요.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옆으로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조금 1cm 길게 자르시라고 말씀드렸죠? 조금 길게 자릅니다. 손 살짝만 내리면 됩니다. 그렇게. 그 다음에 옆에는 살짝 이 앞머리를 이렇게 빗어서 위로 빗어서 자른 거에 맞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1cm 길게. 항상 머리가 말랐을 때는 물을 묻혀서 하시고, 그 다음에 빗어 놓을 때 똑같이 이쁘게 가지런하게 빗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완성하셔가지고는 머리를 빗습니다. 그리고 양쪽 상태가 똑같은가 안 똑같은가 맞춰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틀린 것 같으면 더 잘라도 되고요. 그 앞머리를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뒤로 빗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오게 빗는 상태가 아니라 뒤로 빗기 때문에 약간 앞머리를 길게 잘랐어요. 그래서 살짝 스파니엘 같은 느낌이 들게끔 자르는 게 그 개성 있게 일직선으로 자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욕구를 채울 수가 있어요. 만약에 그냥 보통 내가 생각하기에 일직선으로 자르면 이게 분명히 옆에가 올라가는 상태가 나와요. 그래서 그 살짝 이사도라가 되기 때문에 기분 나빠하고 싫어하는데, 완전히 개성 있게 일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살짝 1cm 정도 길게 스파니엘을 치면 그 개성 있는 그 사람만의 아주 예쁜 스타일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고 만족해 합니다. 또 잘못 길게 자른 거는 더 자를 수가 있지만 자른 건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남의 머리를 자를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고, 잘라야 되고요. 더 자른다고, 더 자르는 건 문제가 아니니까 더 자를지언정 더 짧게 잘라가지고 고치지 못하게 하는 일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1cm 길게 자르는 것만 잘 기억하시면 단발머리 자르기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단발머리는 자를 때 손을 뒤집지 마시라는 거. 뒤집으면 각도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수직 각도로 자르시면, 손을 다 잡은 그대로 상태로 이렇게 자르시면 문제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5등분이지만 10등분으로 분할해서 2cm씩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면서 먼저 잘라진 거랑 연결해서 자르면 완벽하게 잘라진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